이제 블레이드&소울 레볼루션 비모를 하면서 좀 온라인보다는 조금 더 단순하면서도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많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
어, 비모를 해보니까 어떻게 보면 온라인 게임에서만 느낄 수 있었던 것들을 휴대폰으로 좀 이렇게 즐길 수 있어서 참 좋아졌다는 게 새삼 느껴. 블레이드&소울 레볼루션 화이팅!
모바일이 좀 더 이펙트도 강하고 그래픽도 괜찮은 것 같아서 지금 완전 만족하면서 게임하고 있었거든요. 앞으로 많이 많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. 레볼루션 화이팅! <laughs>
원래 블소를 한 피씨로 삼 년 동안 계속 해왔던 게임이거든요. 예전에 제가 블소 처음 했을 때 느꼈던 어떤 감동이나 아니면 어떤 떨림 같은 것 등을 이제 이걸로 구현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모바일에서 이런 짜릿한 결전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교체와 난입 같은 콘텐츠가 더욱 재밌었던 것 같아요. 프로게이머들이 너무 수준 높은 경기를 보여줘서 너무 좋았습니다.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 화이팅!